안녕하십니까. 은평구 청소년의회 의장 이준입니다. 저희 은평구 청소년의회는 정책과 사업을 발굴하는 청소년 참여기구입니다. 이천십오 년 일 대로 시작한 저희 은평구 청소년의회는 올해로 제칠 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작년까지 이백이 명의 의원이 참여하셨고 작년까지 총 마흔 개의 정책을 발굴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 년 청소년 참여 예산 사업 발굴까지 영역을 확대해서 올해는 총 세 개의 청소년 참여 예산 사업을 수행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올해 국민의힘 허은아 의원에게 강제적 셧다운제 폐지를 원하는 은평구 청소년의 의견을 전달하였습니다. 저는 은평구 청소년의회를 참여하면서 의원들에게도 얘기를 합니다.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 또한 청소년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면서 책임의식을 가져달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 또한 그 책임의식을 느끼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국민의힘 허은아 의원에게 강제적 셧다운제 폐지에 대한 우리 은평구 청소년들의 의견을 전달했었던 것처럼 청소년들이 무엇을 원하는가, 그런 책임의식을 느끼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은평구 청소년의회 부의장 단추팀 백시연입니다. 저희 팀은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동안 은평구 청소년의회에서 워크숍, 유스크러쉬, 각 부서별 회의, 청소년 교류 활동, 운영위원회, 본회의 진행들을 하였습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워크숍이 어려울 줄 알았지만 의원님들과 함께 모여 친목도 다지고 의회와 청소년 자치에 대해 교육받았습니다. 또 각 부서별로 다양한 청소년 의원들과 함께 의견을 교류하고 정책을 발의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본회의 진행을 하며 실제 정책이 상정되는 과정에 대하여 자세히 배울 수 있었습니다. 이번 활동을 통해 다양한 연령과 성별, 의견을 가진 의원분들을 만나고 그들의 의견을 통합하고 수렴하는 역할을 하며 의회의 많은 과정들을 배우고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청소년 자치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는 매우 뜻깊은 경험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아직 청소년 의회에 지원하지 않았거나 활발히 활동하지 않으시는 의원님들께 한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은평구 청소년 의원은 은평구의 청소년들을 대표하는 많은 책임이 따르는 자리입니다. 활동하실 때 책임감을 갖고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길 바라고 그런 청소년분들의 지원에 환영합니다. 은평구 청소년의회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